사자성어 가운데 새옹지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문을 그대로 풀면 변방에 사는 노인의 말, 이런 뜻입니다마는 그 유래를 보면은 잘 되는 일만 있는 게 아니고 또 나쁜 일만 있는 것이 아니다. 때로는 잘 되는가 하면 또 불행한 일이 올 수도 있고, 또 이것은 불행한 일이다 생각하지만 또 그것이 오히려 복이 될 수도 있다. 그러니 세상을 사는 동안에 조금 잘 됐다고 자만하지 말고 또 좀 잘못됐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라. 이런 교훈을 주는 그런 사자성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단순히 이런 세상사가 새옹지마다라는 이런 생각의 차원을 넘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인생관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삶은, 즉 나의 삶은 주님의 섭리 안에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이런 인생관입니다. 잘 될 때도 있고 또는 못 될 때도 있다. 이런 막연한 운명론적인 생각이 아니라 내 인생은 철저히 하나님 섭리 안에 있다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신앙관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하기만 한다면 우리가 세상을 사는 동안에 어떤 과정을 거치든 불행한 일도 있고 가슴 아픈 일도 있고 원치 않는 그런 어떤 환난도 만나지만은 그래도 그 모든 것이 지나고 나서 그 결과를 보면 하나님께서 결국은 우리를 선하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이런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야곱의 아들인 요셉을 보면은 이 요셉은 굉장히 순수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표현한다면 때묻지 않는 그런 순수함이 있어요. 근데 이제 조금 문제는 눈치가 좀 떨어집니다. 이렇게 이제 완벽하게 눈치도 빠르고 순수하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눈치가 좀 없어서 형들이 잘못하면 그것을 아버지에게 고자질합니다. 그 형들한테 자꾸 미움을 받죠. 또 형들이 싫어하는 말을 좀 참으면 되는데 형이 싫어하는지 어떤지도 모르고 자기 있는 그대로를 자꾸 얘기합니다. 그래서 꿈 얘기를 하면서 형들에게 굉장히 미움을 받았던 요셉입니다. 그렇지만 요셉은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은 정말 변함이 없었습니다. 아주 순전했습니다. 형들에 의해서 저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을 때 얼마나 절망스러운 상황입니까? 하루아침에 노예가 되었습니다. 눈을 떠보니 자기 집이 아닌, 자기 부모 형제가 아닌 다른 집에서 종이 돼버렸습니다. 얼마나 낙심이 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놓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했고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런 요셉을 하나님이 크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요셉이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총무의 일을 맡으면서 신임을 받습니다. 모든 걸 이 요셉에게 맡깁니다. 그런데 이 총무 일을 하다가 또 큰 위기를 겪게 됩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갑니다. 얼마나 참 잘못된 일이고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그러나 요셉이 그 감옥에 간 것이 요셉이 애굽에서 총리가 되게 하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거기에서 관원들을 만나게 되고 그들을 통해서 이제 애굽 왕 바로에게까지 갈 수 있는, 그래서 결국은 총리가 되는 이런 역전이 일어납니다. 애굽에서 총리가 된 이 요셉 덕분에 아버지 야곱과 그의 모든 식솔들이 가뭄을 피해서 애굽 땅으로 이주를 합니다. 그것도 애굽 땅에서 가장 기름진 땅이라고 하는 이 델타 지역, 삼각주 지역이라고 하는 고센 땅에 거주를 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요셉과 그 후손들이 살아가는데요. 그렇게 살아가면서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 야곱도 죽었고 또 요셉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이 애굽 왕 왕조도 바뀌게 됩니다. 힉소스 왕조라고 하는 이 요셉 당시에 그 왕조가 이제 완전히 끝나버렸고 함족 계통의 새로운 왕조가 이제 애굽 왕이 됩니다. 바로가 됩니다. 그때부터 이제 요셉의 후손인 이 히브리 민족, 히브리 사람들이 고난이 시작이 됩니다. 애굽에서 살고 있는 이 히브리 민족들이 점점 그 수가 왕성하게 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번성하는 것을 본 애굽 왕이 저렇게 히브리 민족이 번성하다가는 언젠가는 우리의 대적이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이 히브리 민족을 점점 억압하는 그런 억압 정책을 씁니다. 그리고 그들을 노예로 삼아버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히브리 민족은 날마다 더 그 수가 늘어갔습니다. 그러자 애굽 왕 바로가 극단의 조치를 내리죠. 그것은 히브리 사내가 태어나면 누구도 예외 없이 모두 나일강에 던지라고 하는 아주 무서운 명령을 내렸습니다. 인구 말살 정책을 쓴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은 바로 그 당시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레위 지파의 어떤 사람이 레위 지파의 한 여인과 결혼을 합니다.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면 레위 지파의 고핫의 아들인 아므람이라고 하는 사람이고, 그와 결혼한 여자는 바로 레위 지파의 요게벳이라고 하는 여인입니다. 이 레위 지파의 선남선녀 아므람과 그리고 요게벳, 이들이 서로 부부가 돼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가정의 경사고 정말 이 가정의 축복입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에 참 부러워하는 게 있습니다. 청첩장을 받으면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습니다. 결혼하니 와서 초대합니다 하면, 아, 자녀가 결혼하는구나. 얼마나 부러운지 몰라요. 또 손주 봤다는 소식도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후배들이 이렇게 휴대폰에다가 자기 손주 자랑을 하면 돈 내고 하라고 농담을 합니다만 진심으로 부럽습니다. 또 그렇게 자랑할 만하다고 공감이 갑니다. 손주 보는 것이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이 가정에 아므람과 요게벳이 결혼을 해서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정말 잘생겼어요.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런데 그 기쁨도 잠깐이고 기쁨 대신 근심이 그 가정에 찾아왔습니다. 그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경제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요즘에는 아이를 낳으면 이제 이 아이를 키울 여러 가지 경제적인 문제를 고민합니다마는 이 가정의 고민은 그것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였습니다. 산에 아이를 낳으면 다 나일강에 던지라고 한 이 바로왕의 명령 때문에 마냥 기뻐할 수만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엄마의 젖을 물고 엄마 품에 잠드는 이 아이와는 달리 그 부모는 애간장을 태웁니다. 그렇게 애를 태우면서 이 아이를 나일강에 던지지 못하고 석 달 동안을 숨겨서 키웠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뭔가 결단을 내리지 않으면 안 될 때가 되었습니다. 3절 말씀에 보면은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부모의 손에 끝까지 자라지 못하고 갈대 상자에 담겨서 나일강가 갈대 숲에 놓여있는 이 아기의 생존은 장담할 수 없는, 어쩌면 생존의 가능성이 없는 그런 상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나일강가 그 갈대 숲에는 악어들이 우글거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갈대 상자 안에는 아이가 먹을 수 있는 어떤 식량도 없습니다. 아이 홀로 살아남을 수 있는 조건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야말로 이 아이는 누구도 지켜줄 수 없는 죽음을 기다리는 운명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이 아이의 부모가 이 아이를 죽을 운명에 내맡긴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믿음으로 이제 맡긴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그렇게 버린 것이 아니라 자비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믿고 그 손에 위탁한 것입니다.
요게벳의 노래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아이를 갈대 상자에 담아 나일강에 띄울 때 그 어머니의 마음을, 그 심정을 생각하며 이 가사를 썼을 것입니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여기에 핵심적인 고백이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는 이제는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이 아이를 돌볼 수도 없습니다. 너의 삶을 이제 인도하실 하나님, 생명의 주 되신 하나님께 이제는 이 아이의 삶을 전폭적으로 맡긴 것입니다. 나일강가에 띄운 이 갈대 상자는 아이를 버린 유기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맡긴 믿음의 사건입니다. 갈대 상자는 버려진 상자가 아니라 아름다운 믿음의 상자였습니다. 하나님은 아므람과 요게벳의 믿음대로 아이를 강물에서 건져내시고 살려주셨습니다. 이렇게 물에서 건져낸 아이가 바로 모세입니다. 죽을 운명에서 살리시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 섭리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요게벳이 더 이상 아이를 잡고 있을 수 없게 되었을 때 이 아이를 갈대 상자에 담고 그 상자를 나일 강가에 내려놓아야 했습니다. 자기 손에서 내려놓아야 됐습니다. 그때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는 믿음입니다. 우리도 그동안 내가 붙잡고 살고 있던 것, 이 손을 놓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래서 단단히 움켜잡고 있던 그 손을 내려놓아야 될 때가 있습니다. 내 힘으로 버둥대던 것이 이제는 아무런 힘을 쓸 수도 없게 된 그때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게 됩니다. 그렇게 전적으로 하나님 의지했을 때 경험하는 것은 하나님의 권능이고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권능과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의 믿음은 더 성숙해집니다. 그리고 말할 수 없는 영적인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이렇게 내 능력을 의지하던 것을 포기하고 겸손하게 하나님 손에 맡기고 하나님 의지하는 태도를 내려놓는다라고 우리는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언제든지 우리는 나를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한 부자 청년이 나오는데요. 이 부자 청년이 평소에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며 사는 아주 성실한 청년입니다. 예수님에게 물어봤습니다. 예수님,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계명을 잘 지켜라. 예, 그렇습니까? 제가 지금까지 계명을 잘 지켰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아, 내가 계명을 그렇게 잘 지켰구나. 그러면 너는 영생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대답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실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말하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어떤 행위에 의해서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공로, 우리의 의, 우리가 어떤 행했던 그 행위가 구원을 받을 만큼 그렇게 엄청나지를 않습니다. 우리의 행위는 한계가 있습니다. 내가 완벽한 것 같지만, 내가 모든 걸 잘하는 것 같지만 언제나 우리 인간의 행위는 한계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청년의 한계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청년에게 말합니다. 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고 너는 나를 따라오너라. 예수님의 부르심입니다. 그때 성경에 보면 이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근심하면서 집으로 돌아갔다고 했습니다. 많은 재물이 그에게 한계였습니다. 그 재물을 내려놓지 못했습니다. 재물을 내려놓기만 하면 그 재물과 비교할 수 없는 더 소중하고 귀한 그런 것이 주어지는데 그는 재물을 내려놓지 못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을 포기하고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선물하실 때 우리가 내려놓지 못하고 붙잡고 있는 것을 내려놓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내려놓음으로 해서 잃어버린 것 같은데, 손해를 본 것 같은데 내려놓음으로써 전적으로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게 되고, 그렇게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맡기면 주님께서 섭리 가운데 그 결과를 선하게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나일강 갈대 상자에 아기 모세가 있지만 그의 부모도 갈대 상자도 모세를 끝까지 지켜줄 수가 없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만이 이제는 그를 인도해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손길에 모든 것을 의탁하고 하나님께 맡겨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세상이라고 하는 이 강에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두가 나름대로 자기를 보호할 갈대 상자를 타고 있습니다. 우리가 타고 있는 상자는 다 각각 다릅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붙잡고 이 거친 세상의 강물을 버텨내면서 우리는 바둥거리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붙잡고 있는 이 갈대 상자가 아무리 안전해 보여도 영원히 우리를 지켜줄 수가 없습니다. 환난의 거센 비바람에 무너질 수도 있고 세상의 권세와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뒤집힐 수도 있습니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이, 그것이 우리가 타고 있는 갈대 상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실 때만이 비로소 우리가 타고 있는 이 갈대 상자는 안전한 피난처가 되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모세를 담은 갈대 상자를 나일강 갈대 사이에 두고 그 누이 미리암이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얼마 후에 바로의 공주가 나일강에 목욕하러 왔다가 그 상자를 발견합니다. 모세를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아주 절묘한 타이밍에 바로의 공주를 만나게 하신 것입니다. 바로의 공주가 그 갈대 상자를 뚜껑을 열었습니다. 그 안에 아이가 있었습니다. 울고 있는 아이를 보면서 긍휼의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더없이 사랑스러워 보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갈대 상자 안에 있는 모세는 바로 이 공주의 손에 이제 넘겨졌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몰래 지켜보고 있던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공주에게 가서 말합니다. 이 아이를 돌볼 수 있는 유모를 구해다 드릴까요? 그래서 자기의 엄마이고 또 동시에 모세의 엄마인 요게벳을 유모로 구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기 모세는 엄마의 젖을 먹으며 자라고 엄마의 품에서 자랄 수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마치 만들어 놓은 각본처럼 그렇게 진행되었습니다. 사람의 수단과 노력으로 할 수 없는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 섭리 안에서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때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우리가 아무리 고민하고 계획하고 노력해도 할 수 없는 일들을 하나님은 그렇게 자연스럽게 이끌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10절에 보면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바로의 딸, 애굽 왕의 딸, 바로의 공주는 모세를 아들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의 이름을 물에서 건져냈다 해서 모세라고 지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죽을 수밖에 없는 모세를 바로의 공주를 통해서 살려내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 옛날 과거의 모세 이야기가 아닌 이야기를 나의 이야기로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던 저와 여러분이었습니다. 우리를 바로의 딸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그 멸망의 강에서 우리를 건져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기시지 않았다면, 나를 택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 나를 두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죄 가운데 빠져서 영원히 멸망에 이르렀을 것입니다. 모세를 죽음의 강에서 건져내신 하나님은 나를 죄악과 멸망의 강에서 건져내셨습니다. 애굽의 공주는 물에서 건져낸 모세를 아들 삼았지만 하나님은 죄에서 건져낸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305장 찬송은 그 감격을 노래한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워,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여러분에게 이런 감격이 살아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갈대 상자를 인도하고 계시는 한 나일강의 온갖 위험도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하나님께서 모세를 그 강에서 건져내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이라고 하는 강물이 파도를 일으키고 사탄의 공격과 온갖 위험과 환난이 몰아쳐도 하나님께서 택한 자녀들, 하나님 손에 맡겨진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구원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을 굳게 붙잡고 세상을 살아가면서 흔들리지 말고 믿음으로도 담대히 살아가시길 바랍니다.